Almost instantaneous.
안녕하세요, 훈입니다.
준비가 안 됐어. 기다려야 해.
처음으로 모든 적에게 전달. 미쳤네. 패드로 하니까 이게 조금 애매해요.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인데 제자리에서 하면 세 배인데 상당히 좋은 시너지인데 패드로 하니까 방향을 살짝 틀면 움직이고 방향 틀면 <laughs> 움직이고 효과가 이십 퍼센트밖에 못 봐가지고 고민 중이에요. 패드로 하는 사람들은 저걸 어떻게 해야 될까? 방향을 마음대로 꺾을 수가 없단 말이야. 아니 뭐 때려보지도 못했는데 씨.
준비가 안 됐어.
오잉? 아니 뭐 어떤 놈이야? <laughs> 어, 제 날개 보니까 호구네.
끝났다.
얼티메이트로 십삼만 원 넘게 주고 디아블로 포를 샀거든요. 사고 한 육 개월도 안 돼가지고 할인하더라고요. 그리고 심지어 시즌, 그러니까 시즌 투 때부터 조금 재밌어졌다고 하고, 시즌 원까지는 미리 산 사람들은 그냥 약간 호구짓 당한 거죠 뭐. 물론 디아블로가 솔직히 사놓고 꾸준하게 한다고 하면은 값어치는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, 뭐 hack and slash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디아블로보다 나중에 나올 피오이 투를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좀 maniatic 해가지고 정말 바쁜 직장인들이나 아니면은 maniatic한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디아블로를 하겠죠. 근데 꼬라지를 보니까 디아블로가 확장팩 때 진짜 재밌지 않는 이상 그냥 평타만 친다 싶으면 피오이, 피오이한테는 밀릴 것 같아요. 물론 피오이가 잘 만들었다는 전제하에, 잘 만들었다는 기준이 그냥 원만큼이면은 대박이긴 하죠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치지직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See ya!